야, <laughs> 이야, 야, 뭐야 이거?
슛을 쏜 순간에 이미
<laughs> 나만 따라다니네. 이야,
슛을 쏜 순간에
와, 이거 씨.
슛을 쏜 순간에 이미
일단은 간지다. 지금부터 오늘 12시 기점으로 나온 신준섭 뽑기 그리고 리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 이렇게 나왔네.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시죠? 엄청 재미없는 거. 진짜 뽑기 중에 이렇게 재미없는 거 난 처음 봤어. 가지고 지금 나왔다.
한번 흐름을 타면 결코 멈추지 않는 타입.
3점 슛의 신인 신준섭 나왔습니다. 자, 레벨업을 바로 빠르게 진행해볼까요? 일괄 강화. 자, mastery. 자, 뭐가 있는지 일단 빠르게 한번 봐볼까? 신의 영역 2. 이게 이제 슛 쏜 데서 표식을 남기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쓰면 또 다른 표식 생기고 계속 바뀌더라고. 이게 적들한테도 보이는 거죠? 근데 여러분, 표식이 바뀌는 거구나. 아, 상대가 안 보여요? 아, 적들한테 안 보여. 아, 진짜. 오케이, 확인. 고공슛. 아, 이게 장거리야? 다 3점 슛이구나. 완벽한 연계. 패스를 받는 순간 준비 동작 없이 슛을 한다. 사이드 슛. 롱 스텝 사이드. 와, 여기서 여기까지가 3점 슛이야. 그냥 다. 와, 씨. 신의 슛. 더 힘껏 점프. 막기가 어렵다는 거겠지? 자, 신의 영역 찍어볼게요. 자, 이거 일단 몇 개 해야겠네. 야, 비싸긴 비싸네요. 특훈 하나에 300? 자, 여러분들 이거 <laughs> 돈 없으면 키우기 진짜 힘드네요. 아, 좆됐다. 이런 거부터 큼지막한 거부터 일단 배워볼게요. 디테일한 거는 그 뒤에 하면 되니까. 와, 개비싸 진짜, 이씨. 야, 왜 이렇게 비싸냐. 야, 씨. 야, 여러분들 이거 돈 쭉쭉 빨리는 거 보입니까? 조금 해보고 찍으면 안 돼? 사실 이만큼도 안 찍잖아, 여러분들 잘. 평균적으로 이만큼 안 찍잖아. 맞죠? 아, 솔직히 찍을 순 있어. 개수는 돼. 저 지금 캐릭터 있는 거 전부 다 올마스터리예요.
한번 만약 날 이기고 싶것
어떠냐? 잘
셋, 넷, 다섯, 여섯 개.
신들을 부르는 너희 내 적수.
한번 흐름을 타면 결코 멈추지 않는 타입 같아요. 한번 흐름을 타면 결코 멈추지 않는 타입 같아요.
여기까지 해보자, 일단. 85% 찍고. 자, 기술 아시는 분들 좀 알려주세요. 장거리 3점 슛.
야, 이렇게 멀리서 발동된다고?
나이스 샷!
야, 이거 스테판 커리예요?
오늘도
아, 쏘리. 대충 눌러보자. 옷 사라고? 야, 얘 사면 돈 다 떨어지겠다, 씨. 됐지? 아, 나 얘 안 할 건데, 나. <laughs> 정대만 꺼져, 미친놈아!
결코 멈추지 않는 타입 같아요.
자, 여러분들, 쌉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큰일 나요. 정대만과 신준섭, 난사 <laughs> 슈터 둘. 됐다. 줘. 야, 이 새끼 버릇없네. 야. 준섭이 지금 나타났는데, 지금 줘야지. 아, 저거. 아, 센스 없네. 이거 시청자분들이랑 해야겠다. 지금 리뷰 중인데 지금 이걸 방해해? <laughs>
재미있군.
자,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는 거 지금 알려드리는 겁니다. <laughs> 자, 3,000슛만 싸, 양팀 다.
어떻게 된 거냐? 날 5점 이내로 막아. 슛을 쏜 순간에 이미 들어가려는 걸 확신하고 있었어.
오케이. <laughs> 야, 장거리 슛 왜 안 들어가냐. <laughs> 짜증낸다. <laughs> 짜증낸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재미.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게 그럼 어디서 개인기를, 아, 진짜 저 새끼가 <laughs> 장난하나.
나이스 패스!
호잇? 호잇? 아씨.
이 볼.
아, 미안합니다. 아, 나 집중해? 농구답게 해, 진짜?
주노 텐션 come on.
슈퍼채팅 2,500원 주노 텐션 come on 물결.
형 이거 개구대기인데.
내가 제대로 다음 판 보여줄게. 나한테 패스 줄 분들을 모십니다. 근데 슛을 좀 많이 써야지 내가 여러분들이 이게 잘 들어가는 건지 잘 안 들어가는 건지 잘 모르잖아. 그 확률을 봐야지. 자, 신준섭은 지금 162 정도입니다.
있는 타입 같아요.
잠재력은. Go go! 신준섭 리뷰만 해달라고? 자, 초반에 저건 안 들어갑니다. 야, 일단 스타트 좋네.
슛 느낌이 좋은데?
와, 씨.
나이스 샷!
나이스, 역시. 와!
나이스 샷!
야, 뭐야!
슛 느낌이 좋은데?
이거는 캐치 패스 이렇게. 그렇지. 다시 캐치 패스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다시 달라고 한 다음에 이번에 슛. 아, 안 들어갔어. 아, 저도 지금 익숙하지가 않아서 잘은 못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보다 더 잘할 거야. 야, 이런 캐릭이구나 하고
기다리다 지쳤어요.
빠르게 3점 넣어주고.
나이스 샷!
일단은 간지다. 이렇게 했을 때는 안 들어가네요. 야,
지금까지
<laughs> 이야, 야, 뭐야 이거.
슛을 쏜 순간에 이미 들어가려는 걸 확신하고 있었어요.
나 그냥 뭐 잘 기술 몰라서 뭐 쓰지도 않고 있는데, 이거 물론 막는 거 잘 하는 사람들은 막겠지만.
빨리 패스해!
다시
빨리 패스해!
슛. <laughs> 나만 따라다니네. 이야,
슛을 쏜 순간에 이미 들어가려는 걸 확신.
자, 내게 패스해.
와, 이거 씨
슛을 쏜 순간에 이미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잘 쓰면 진짜 좋겠는데? 일단은 재밌긴 재밌어. 아, 당연히 막을 수 있는데 못 막는 캐릭, 자, 그렇게 따지면 못 막는 캐릭이 있습니까? 약간 참고만 하시고 이 캐릭 멋있고 끌리고 재밌다 싶으면 하는 거야 그냥. 예!
한번 흐름을 타면 결코 멈추지 않는 타입 같아요.
맞네. 지금 대사 들으셨어요? 한번 흐름을 타면 결코 멈출 수 없는 타입이다. 나 오늘 하나 안 게 있어. 왜 정대만이 <laughs> 곧단식으로 게임하는지 알 것 같아. 욕을 먹더라도 꿋꿋이 난 3점을 쏘겠다 하는지는 알 것 같아. 이해가 오늘 처음으로 됐어. 처음으로 그 느낌을 알겠네. 담배보다 끊기 힘든 뭐 그런 거. <laughs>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아씨, 한번 들어가 주지 진짜. 짜세 안 나오게. 이 흐름을 타야 돼. 맞아.
나이스 패스! 빨리 패스해! 나이스 슛!
아, 윤대협 따라다니지 마, 짜증나게. <laughs> 그렇지. 아니, 그래도 잘 들어가는 편인 것 같은데?
말도 안 돼.
아,
슛!
이 정도면 잘 들어가는 거 아니야?
슛 느낌이 좋은데?
와,
나이스 패스!
뭐야? 아니, 다시.
Nope. Nope. <laughs> 센터! <laughs> 이씨 개놈 새끼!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 근데 솔직히 이 안으로 들어가기가 싫다. 신준섭 하니까. <laughs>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나이스. 오케이! 자, 이제 무조건 여기 한자에서 패스. 그렇지! 이러면 이긴 거지. 이거 모르잖아.
느낌이 좋은데?
애들이 까먹고 있잖아. 야, 얘 가면 갈수록 세지는 애다. 진짜로. <laughs> 아니, 후반에 갈수록 좋은 캐릭터야. Go go. 야, 완전 미러전이네? <laughs> 뭐야? 누가 더 난사 많이 하냐 대결이야? <laughs>
나이스 패스! 슛을 쏜 순간에 이게 들어가려는 걸 확신하고 있었어요.
야, 처음부터 들어간다고 이게? 이것이 너와 나의 차이다.
말도 안 돼!
자, 상대 신준섭을 보셔도 돼요. 야! <laughs> 여기서 지는 쪽이 짭이다고? 아, 이거 선 넘은 거지 이건. 야, <laughs> 미쳤다. 야, 미쳤다. <laughs> 카카시 사륜안. 하나는 개안했는데 하나는 개안 못했네.
지금까지 해온 연습의 결과야. 나이스 슛!
아, 방해. 아. <laughs>
나이스 슛!
아.
자, 한 개 간다.
이 세계 두 명이 따라다녀. 짜증나게.
<laughs> 아, 진짜 꺼져 좀!
자, 한 개 간다.
<laughs> 아, 개새끼들아, 좀 꺼져라. 오케이.
이게 바로 지금까지 해온 연습의 결과야.
아이고 아이고.
이럴 수가.
<laughs> 안돼.
자, 다들 공격하자.
나이스. 자, 이거 여러분들 딱 얘기합니다. 잘하는 센터랑 하세요.
다들 공격하자.
<laughs> 들어갔다. 좋아.
지금까지 해온 연습의 결과야.
<laughs> 잘하는 센터랑 하세요. <laughs> 그렇지. 아, 수비 좋고요.
자, 내게 패스.
호이?
기다리다 지쳤어요.
기다리자 치셨어요. 땡벌 땡벌. <laughs> 나이스.
이게 바로 지금까지 해온 연습의 결과야.
야, 씨. 바로 2단계 되네. 이거 보니까 여러분들 3점씩 쏘면 그 자리에 바로 2단계 체크가 됩니다. 오케이.
자, 다들 공격하자.
내가 찐이다. 자, 타이밍 맞추세요. 아, 안 들어갔어.
자, 다들 공격하자.
이번에 주면 된다. 아까비. <laughs> 나이스. <laughs> 잘하는 센터. 아, 이게 3단계인가? 아, 4단계까지 있지? 아, 바로 그럼 3단계가 되는 거네.
다들 공격하자.
뭐야?
자, 한 개 간다.
까비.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나이스.
말도 안 돼.
야, 여기 블락 됩니다. 아, 놔줬으면. 여기 여기.
자, 덤벼라.
나이스. 아, 이거 선 넘은 거지.
이게 바로 지금까지 해온 연습의 결과야. 이게 바로 지금까지 해온 연습의 결과야.
야, 미쳤다. 이게 들어간다고?
빨리 패스해!
이거 안 써.
자, 다들 공격하자.
그렇지, 저렇게 잘하는 센터.
자, 한 개 간다.
이게 바로 지금까지 해온 연습의 결과야.
야, 재밌어. 딴 걸 떠나서 그냥 재밌어. 우리 팀원들 빡치게 하면서,
부터 나 좀 봐주지 않는 거야?
내가 <laughs> 나 혼자 즐기고 싶다. 아, 안 들어갔죠?
자, 다들 공격하자.
아, 왜 안 쏴?
한 개 간다.
안 들어갔어?
자, 다들 공격하자.
그렇지. 야, 안 들어갔어. 야, 근데 이거 욕 먹겠다. <laughs> 이거 안 들어가는 판은 욕 엄청 먹겠다.
날 믿어.
Catch and pass 잘 안 쓴다고? <laughs> 5명 빡치고 혼자 재밌기.
면 결코 멈추지 않는 타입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해남에 또 3점 슈터 신준섭이 나와서 빠르게 구입을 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그동안 정대만이 왜 3점을 그렇게 갈겨댔는지 그 느낌을 제가 오늘 처음 느꼈습니다. 3점 라인 안으로 들어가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앞으로 난사충들, 신준섭 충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약간 제대로 된 게임에서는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여러분들 이게 좀 과금이 들어가는 캐릭터라 내가 정대만을 키우고 있었다 그러면 잠재력 작업이 3점으로 돼 있었을 테니까 신준섭 키우는 거 저는 추천합니다. 조금의 과금을 해서. 그리고 아니다, 나는 조금 더 다른 캐릭터들 기다리겠다, 뭐 천호장이라든지 뭐 빡백호 이정환 좀 기다리겠다, 내 스타일은 아니다, 이런 분들은 넘어가겠지만 한번 재미로 충분히 해볼 만한 그런 재밌는 캐릭터가 아닐까. 한번 여러분들도 신준섭 한번 해보시는 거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정말 재밌는 캐릭터예요. 네, 그럼 이상 신준섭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